준법 아우님들 잘 지냈나? 오늘 행님이 우리 아우들하고 얘기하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 요즘에도 계속 문제가 되고 있고 이게 참 해결이 안 되는 문제인데, 학교 폭력에 대해서 행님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 얼마 전에 보니까 이 학폭 미투라고 해가지고 이게 또 한참 문제됐더라고. 형님도 뭐 겉모습은 되게 우락부락하게 생겼잖아. 나름 연약하게 보이지만 우락부락하게 생겼다 이가. 근데 형님도 옛날에 좀 많이 맞고 다녔거든. 형님도 사실 이런 얘기 해도 되나? 그래서 형님도 어떻게 보면 이 학교 폭력이 얼마나 심각하고 이 피해가 큰지 잘 안단 말이야. 내가 옛날에 학교 폭력 당했던 그 기억이나 상처들이 성인이 되어서도 아마 그게 쉽게 잊혀지지가 않고 용서도 아마 힘들 거거든. 형님 생각에는 그렇다. 문제는 이게 우리가 용기를 내가지고 학폭 미투를 한다 하더라도 실제로 처벌을 받게 하거나 내가 이제 와가지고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손해배상을 받는다 이런 것들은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 좀 있다. 알겠지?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학폭 미투를 한다 하더라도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우리가 학폭을 당했을 때 그 당시에 학교 폭력에 관련된 어떤 그런 신고나 이런 것들로는 해결이 가능하지만 가해했던 그 학생이 만 십사 세가 안 됐기 때문에, 말하자면 십사 세 미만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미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이제 와가지고 문제를 삼기 어려운 경우가 있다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만 십사 세가 넘은 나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지, 공소시효라고. 폭행죄 같은 경우에는 오 년, 그 다음에 상해죄 같은 경우는 칠 년이다 얘가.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지나버리면 우리가 이제 와가지고 그걸 갖다가 형사적으로 처벌을 하기가 어렵단 말이야. 알겠지? 또 뭐가 있냐면 우리가 민사적으로 손해배상을 우리가 한번 요구한다 하더라도 이것도 쉽지가 않다. 왜냐하면 민법 칠백육십육 조에 의하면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는 가해자를 안 날로부터 삼 년 이내 해야 되고, 그리고 그 행위가 있은 날로부터 십 년 이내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학폭 미투를 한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는 형사처벌을 하기도 힘들고, 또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민사적으로 손해배상을 받기도 힘들단 말이야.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게 사실상 학폭 미투를 한다 하더라도 뭐 진정 어린 어떤 사과는 얻을 수 있겠지만 가해자가 한 행동에 대해서 어떤 법적인 책임을 지게 하기는 쉽지가 않다. 알겠지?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는데 아마 이런 것도 아마 궁금할 수 있을 거야. 아, 그럼 형님 중학교 때 학교 폭력을 했는데 그거를 고등학교 때 신고해가지고 고등학교 학교 폭력으로 어떤 학교 차원에서 조치를 취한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그거는 가능하다. 알겠지? 중학교 때 문제를 안 삼고 고등학교 진학을 한 다음에 문제를 삼더라도 그거는 문제가 안 된다. 왜냐하면 학교 폭력은 따로 그 학교 폭력 신고하는데 신고했던 그런 기간에 제한이 없어. 그래서 이거는 가능하다. 알겠지? 하지만 우리가 현실적으로 성인이 된 다음에 우리가 이거를 법적으로, 형사법적으로, 민사법적으로 문제 삼는 거는 쉽지 않다. 알겠지? 혹시나 우리 아우들 중에서 또 이제 학부모도 있을 수 있거든. 형님도 이제 아기를 키우는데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이게 나중에 성인 돼가지고 문제 삼기 힘드니까 반드시 지금 이 시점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법적 조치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조치를 취해야 된다. 알겠지? 미루면 안 된다. 알겠지? 오늘은 형님이 학폭 미투에 대해서 설명, 설명을 한번 해봤는데 뭐 요 방송 보는 우리 아우들한테 형님이 좀 도움 됐으면 좋겠다. 형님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또 우리 아우들한테 도움되는 주제로 형님 또 찾아올게. 알겠지? 그럼 간다. 준법.